반갑습니다. 그라제라입니다. 자, 오늘도 학꽁치 출조를 나왔습니다. 어, 울산 분들하고 어, 지금 포인트 좀 나눠서 내렸고요. 아침에는 지금 해가 정면에 떠올라서 잠깐 역광에 어, 카멜레온찌로 씨알 좋은 학꽁치들 어, 현재 마리수는 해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하려고 어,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채비를 바꿔서 연주치 큰 애들도 지금 잘 보일 것 같고요. 약간 역광은 역광이지만 저쪽으로 약간 방향을 틀면, 아니면은 어, 똑같이 자유교체형 float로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음, 이렇게 카멜레온치 제로찌로 전층을 탐사하면서 천천히 어, 했고, 수심은 현재 입질이 들어왔던 수심은 일에서 한 일 점 이삼 미터, 어, 거기서 현재 좀 씨알이 굵, 굵습니다. 자, 채비 바꾸고 어, 다시 연결하죠. 자, 카멜레온치에서 학꽁치 어, 자유교체형 float 채비, 자, 이 채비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자, 학꽁치 밑밥은 그라제라 피싱의 숙성 밑밥 출조용 큰 겁니다. 자, 잘 보입니다 이제. 자, 집어만 좀 식히면 아마 오늘도 멋진 타작으로 할, 할 것 같은데요. 네, 영상 키고 채비한다고 어, 뭐 한 이삼십 분 동안 소비했으니까 밑밥이 꾸준하게 들어가면 음, 다시 또 금방 활성화 될 겁니다. 아마 어차피 철수할 때까지 시간을 안배해서 어, 밑밥을 고르게 적용되게 쓸 수 있어야죠. 우와, 야, 잠깁니다. 이번에는 잠수함처럼 쭉 잠깁니다. 그냥. 차차차. 자, good. 하나씩 하나씩 올라올 겁니다. 아마. 씨알은 지금 중치보다 약간 큰 애들, 그리고 거의 다 형광느급으로 씨알이 현재 많이 커져 있습니다. 일월, 이월이 아마 가장 학꽁치 갯바위 쪽에서는 씨알이 좋을 때입니다. 그리고 다시 주춤했다가 삼월부터 사월 한 초순까지 또 그때도 씨알이 좋죠. 제 해년마다 해보면 거의 그렇습니다. 으쌰. 왼쪽으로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갑니다. 에, 갑니다, 갑니다. 이번에는 끌려갑니다. 썰매, 썰매처럼. 헤헤.
으쌰, 썰매처럼 쭉 끌고 갑니다. 입질 수심층이라든지 위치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파악이 끝난 지금은 그냥 float 채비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낚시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기 저 float 채비가 일단 시인성이 좋으니까 앞에 있는 저기 float가 너무 잘 보입니다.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 조류 따라서 일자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뱅뱅 돌기도 하고, 입질 받았을 때 도는 것과 조류를 가면서 도는 것은 약간씩 다릅니다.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근데 입질 받아서 도는 것도 이렇게 방향이 틀어지죠. 예, 뭅니다. 이렇게. 아, 앞에 가던 float가 다시 찌 쪽으로 붙으면서 역, 역, 우차. 우리가 역주행하듯이 옵니다. 그게 이제 입질, 입질이죠. 써보면 너무나 다양한 입질을 미세한 입질까지 싹 다 잡아내니까 제가 초보분들에게 추천을 하는 거죠. 단지 이제 우려스러운 거는 캐스팅 할 때 백 번 천 번 강조하는 어, 서밍 걸고 채비 정리라는 거, 이것을 못하거나 어, 게을리 하시는 분들은 이 채비를 쓰면 안 되고요. 으쌰, 쭉 펴주고 다시 밑밥 쪽 가까운 쪽으로 살짝 당겨주고 다시 라인 정리해주고 여유줄 풀어주고, 이게 답니다. 오케이, 이번에도 잠기는 입질입니다. 아이고, 오, 씨알 큽니다. 천천히. 으쌰, good shot, good shot. 으쌰. 으아. 아, 살포시 잠깁니다. 헤헤, 점프라고 난리네 난리. 왔다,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아, 안 온다, 안 온다, 안 와. 우와, 씨알 보세요, 씨알. 그, 이렇게 멀리 치는 이유는 이런 애들이 아무래도 앞에 쪽보다는 조류가 조금 가르고 있는 쪽, 예, 그쪽이 있을 확률이 절반 이상이 높죠. 아, 다시 멀리. 으쌰. 살짝 벌려놓고 큰 놈 하나 물어라. 아까 같은 놈으로. 자, 조류가 안 갈 때는 살짝 끄집어서 이렇게 당겨서 움직임으로 조금 연출시켜주면 고기가 있다 그러면은 턱, 턱 하는데, 쨘다 쨘다 쨘다, 옆으로 쨘다. <laughs> 왔다. 그래서 입질은 놓치지 않습니다. 빠르냐 늦냐의 차이로 못 잡고 그렇지. 좋았어.
자, float 채비는 어, 이렇게 몇 가지 주의할 것만 하고 어, 초보자 선생님들이 여러 형태의 입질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자, 그러한 좋은 채비입니다. 근데 모든 채비들이 단점이 있듯이, 자, 이 채비는 어, 엉킴 방지, 여기만 신경 쓰면 되겠습니다. 캐스팅 할 때 엉키고, 어, 캐스팅 하기 전에 줄 감을 때 마지막 초리대 부분에서 튕겨 올라오면서 어, 걸쳐지는, 자, 그 부분만 해결되면 멋진 어, 학꽁치 낚시 채비가 될 겁니다. 자, 이제는 후반 어, 자유낚시 조금 편하게 어, 하겠습니다. 으쌰, 으쌰. 아, 훅 가져가라. 아, 끝내주네요. 사사. 자, 마리수 가보자. 우와, 씨알 봐라. <laughs> 쭉 갖고 잽니다. 우와, 으쌰. 아, 이제 청룡이네, 청룡. 야, 또 밑밥을 한 주고 옛다. 자, 밑밥 떨어진 쪽 뒤쪽으로 이렇게 공략해서 밑밥 앞에다 살짝 갖다 놓고 채비를 일자로 쫙 펴주고 살짝 잠기면 바로 챔질 해야 됩니다. 오차, 그렇습니다. 오케이. 와, 씨알이 전체적으로 굵고 큰 놈들은 막 어마무시하고 그럽니다. 으아, 씨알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부 굵어. 으차, 으쌰. 아, 밑밥 앞에 삼 미터 좌측으로 조류 전방이 좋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일 타가 일 피요. 우와, 씨알 보세요, 씨알. 우와, 씨알, 씨알. 한 주걱에 한 마리씩. 저거는 이제 다음 거고요. 아까 해놓은 게 이렇게 뒤쪽에 있을 겁니다, 아마. 그래도 너무 동조시키면 잔챙이가 뜯을 확률이 좀 있으니까 목줄 내려갈 정도 간격을 조금만 벌리면 금방 또 들어올 겁니다, 아마. 아, 그렇습니다. 씨알이 문제네. 씨알이 문제야. 에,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방생. 오케이. 역시 멀리 있는 게, 아하. 조류도 지금 밖으로 뻗어서 끌고 오는 게 상당히 힘이 듭니다. 큰 애들은 또 놓치죠. 으쌰, good shot. 이런 애들은 good shot. 으쌰, 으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저까지 가야 무네요. 앞에는 현재 학꽁치 없습니다. 으쌰, 씨알 good.
와, 놀래라. 와, 원줄까지 끌고 갑니다. 막 멍 때리고 있다가. 헤헤, 알았어 알았어. 으쌰. 와, 씨알 보세요, 씨알. 어마무시하네. 와, 들어왔네. 또 바로 가져갑니다. 막 씨알 좋아. 우와, <laughs> 전부 일입니다, 씨알이. 어, 삼십, 네, 삼십 미터 정도 되겠네요. 이십오에서 삼십 미터 되고, 밑밥은 이십오 미터 지점에 계속 이렇게 하나씩 넣습니다. 와, 밑밥 주는데 <laughs> 이걸 이제 초리대를 가져간다고 그러죠. 원줄을 퉁 치고 가져갑니다. 자동으로. 씨알 보세요, 씨알. 얘들 피었다, 피어. 그럼 이제 저기 지금 불구스름하게 보이는 게, 어, 밑밥이 가고 있는 현적이 자국이고, 그 자리에 캐스팅을 하면 또 한 마리가 쭉 물고 들어갈 겁니다. 으쌰. 자, 똑같은 지점에 계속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한 마리 왔숑. 으차라차차차. 멀리. 어차피 멀리 멀리. 으쌰. 오, 뭐야, 물, 어, 물고 있다. 우와, 살짝 당겼는데 툭 그러네요, 그냥. Thank you, thank you. 라인 정리하려고 밑밥 쪽으로 살짝 끄집어 당겼더니 투둑 갑니다, 그냥. 밑밥이 저기 날아간 게 보이네요. 오케이. 그리고 다음 거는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주면, 어, 또 뻗어나가겠죠. 잘 들어갔다. 으쌰. 오케이, 마리. 제일 좋다. 우와, 안 올라온다, 안 올라와. 으쌰. 씨알 좋아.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음, 학꽁치 출조, 어, 동출, 자, 주말 출조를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포인트에서, 어, 또 다른 채비로 해서, 어, 카고로 한 발포찌, 어, 또는 기울지로 된, 어, 연주찌, 어, 이런 채비로도, 어, 낚시하면서, 어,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갑시다.